와, 제대로 꽂았네요. 일단 손목의 해부학 그림을 보겠습니다. 엄지손가락에 붙어있는 걸 요골, 새끼손가락 쪽에 붙어있는 걸 척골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손목을 한번 회전을 해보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손목을 돌릴 때 팔뼈 두 개 중 어디가 움직일까요? 먼저 엄지 쪽에 있는 요골에 손을 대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서 손목을 돌리면 요골이 움직인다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럼 이번에 척골, 이 새끼 쪽에 붙어 있는 곳에 손을 대보겠습니다. 한번 손을 돌려보세요. 여기는 요골에 비해서 덜 움직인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손목이 회전을 하게 되면 척골을 축으로 회전이 걸리면서 요골이 움직입니다. 이걸 supination, pronation이라고 부르는 거죠. 축이 되는 척골은 튼튼해야 되고 요골은 자유도가 높아야 됩니다. 잘 이해가 되지 않는다면 엄지를 뒤로 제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할 때 손목은 당연히 뒤로 조금 넘어가겠죠. 근데 넘어가는 거 이외에도 이렇게 안쪽으로 가동 범위가 많습니다. 근데 반대로 새끼손가락을 뒤로 제껴보면 손목이 당연히 살짝 넘어가긴 하지만 이쪽에 자유도가 아주 많지는 않아요. 그 말인즉슨 척골 쪽이 안정도가 더 높다는 거죠. 지금 제가 말한 내용만으로도 우리 똑똑하신 페인 여러분들은 이해했을 겁니다. 척골 쪽으로 힘을 받으면서 운동을 하는 게 다칠 확률을 낮추고 안정적으로 그리고 효과적으로 운동을 할 수 있는 거죠. 잘 와닿지가 않는다고요? 영상 몇 개를 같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볼 때 19과 2tin을 할 때 척골 쪽으로 힘을 받으면서 회전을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많이 아실 엽문 영화. 와, 제대로 꽂았네요. 제가 6개월간 영춘권을 배운 적이 있습니다. 영춘권은 일반적인 정권과 달리 이렇게 하삼지를 씁니다. 하삼지라는 건 이렇게 중지, 약지, 소지를 말하는 거죠. 이렇게 굳이 쓰는 이유는 손목을 다치지 않고 효과적으로 힘을 전달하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추나를 하시는 한의사분들은 다들 아실 겁니다. 교정을 할 때, 드롭을 칠 때 손목을 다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쪽 부위를 많이 쓰게 되죠. 그리고 이 사진, 무게를 많이 받치는 웨이터분은 이쪽 부위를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운동을 할 때 안전하게 그립을 쥐는 법과 힘을 쓰는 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흔히 이렇게 밀어 올리는 프레스류의 운동을 할 때 오버그립을 쥐게 되는데 이게 가장 대표적인 그립입니다. 그냥 평범하게 기본적으로 바나 덤벨을 쥐는 방법입니다. 근데 이 자세는 엄지 쪽으로 비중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무게를 올리면 올릴수록 손목이 뒤로 꺾일 확률이 높습니다. 제가 척골 쪽으로 무게를 버티면서 힘을 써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오버그립으로 미는 프레스류의 운동을 하게 되면 요골 쪽으로 부담이 많이 가거나 불편함을 느끼니까 자꾸 뒤로 제껴버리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내측 손목이나 이쪽 가운데 손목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썸리스 그립을 씁니다. 이 방식은 엄지손가락으로 발을 쥐지 않는 방법인데요. 엄지를 밖으로 빼고 그립을 쥐기 때문에 엄지를 쥐었을 때는 움직이지 않는 손바닥을 쉽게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손바닥을 조절을 해서 척골 쪽으로 힘을 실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할 때 불편함이 적으니까 손목이 제껴지는 것도 상대적으로 덜 할 수가 있죠. 근데 이 방식은 그립이 매우 불안정하기 때문에 무게를 올리거나 내가 지친 상황에서는 꼭 스트랩을 써야 됩니다. 스트랩을 써서 바와 덤벨을 묶은 다음에 운동을 하세요. 잘못하다가는 이빨 나갈 수 있습니다. 아니, 저는 너무 불편해서 thumbless를 할 수가 없어요. 이런 분들은 오버그립을 잡으셔도 됩니다. 기본적인 오버그립을 잡아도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오버그립을 쥔 상태에서 팔을 외전시켜 주는 겁니다. 흔히 트레이너분들이 프레스를 할 때 발을 부러뜨린다 라고 생각하고 그립을 쥐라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팔을 밖으로 회전시키면서 척골 쪽으로 힘을 받칠 수가 있는 거죠. 푸시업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일자로 두고서 하다 보면 통증들이 심해질 수가 있습니다. 이때도 팔을 외회전시켜서 살짝 벌려주고 하는 게 척골 쪽으로 힘을 더 실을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이렇게 외회전을 하라고 한다고 손목은 보호할 수 있지만 팔꿈치나 어깨 쪽을 제대로 고정시키지 않고서 운동을 하게 되면 결국에는 팔꿈치나 어깨가 나갈 수가 있는 거죠. 운동을 할 때는 먼저 PT를 받고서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들을 하나 둘 생각해 보면서 본인한테 맞게 한번 운동을 해보세요. 그렇게 했는데도 통증이 있다 라고 하면 운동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그립도 중요하지만 결국에 무게가 혹은 중량이 계속 커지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손목 부위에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력 운동이라는 건 결국에는 근육에 작용하는 운동입니다. 이렇게 운동을 한다고 해서 인대도 같이 커지는 게 절대 아니죠. 인대는 한정적인 섬유기 때문에 아껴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꼭 손목 보호대를 끼는 게 좋습니다. 내가 태어날 때부터 인자강이 아니라면 보호대를 무조건 끼세요. 사진처럼 중량을 많이 올릴 때는 wrist wrap을 꼭 끼시기 바랍니다. 이건 아까 보여드렸던 스트랩하고는 아예 다른 겁니다. 제가 오늘은 척골 쪽을 써서 효율적으로 운동을 하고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근데 다음 말씀드릴 두 분 같은 경우는 하시면 안 됩니다. 넘어지시거나 충격으로 이쪽에 있는 삼각섬유 연골 복합체를 손상된 경우는 먼저 치료부터 하셔야 됩니다. 침치료를 통해서 다 회복을 시키고 난 이후에 그 다음 운동을 하셔야 되죠. 그리고 이쪽 두상골 쪽으로 저림 증상이 있는 분들, 두상골과 유구골 쪽으로 지나는 척골신경의 압박으로 나오는 기용 캐널 신드롬이 있는 분들은 이쪽을 쓰면 안 됩니다. 먼저 도침치료로 치료부터 하셔야 돼요. 오늘은 손목을 다치지 않고 안전하게 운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내용은 운동을 전문적으로 하시는 운동선수분들이 굳이 배우지 않아도 본능적으로 알고서 하는 방법입니다. 항상 염두에 두시고 운동을 하시다가 난 이렇게 했는데도 불편한데 라고 하시면 운동을 멈추시고 PT 트레이너의 지도하에 운동을 배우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페인랩이었습니다.